아, 터지면 아니 돼요. 터지면은. 아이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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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거는 터질 때까지. 아, 나 모른다. 난 모르겠다. 뚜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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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일단은 저에게 이렇게 맡기셨으면요. 저는요, 일단은 마음을 건건하기 위해서 자, 이딴 거 다 갖다 버리고요. 얘도 필요 없고요. 다음 머리 병아리는 무조건 끼셔야 되고요. 이 망토 이런 거 저는 필요 없고요. 대리만족하며, 아, 이거지. 이래야 이거 할맛나지. 얼마나 이뻐요. 자, 몰라요. 일단 가요. 반대이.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 떨린다. 오! 일단은 맛있게 터뜨렸고요. <laughs> 폭죽 한번 터뜨렸습니다. 우! 그래도 나 이거 잘 성공하는데? 아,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아니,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느려졌어. 가냐? 어, 성공했다. 간다. 나 또 가. 어? 이십이? 이십일? 뭐, 뭐, 뭐 할게요? 이십이? 터지면 난 몰라. 아이고, 실... 어, 나 모르겠다. 아, 터지면 아니 돼요. 터지면은. 아이고! 어떡해. 아, 이십일 쓰지 왜 이십이 쓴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이십일 성 보냈는데. 저의 메소가 녹고 있어요, 선생님. 살려주세요. <laughs> 아, 아, 자네는 말일세. 이미 엎질러진 물, 이왕 쓴 돈 끝까지 써야 하네. 어쩔 수 없음. <laughs> 후발, <laughs> 난가? 후발, 후발주자 난가? 아! 빨라야 재밌는데. 어떡해, 어떡해, 이걸 못 가. 백억을 썼는데 못 간대. 아까 말씀하시길 모자를 삼십 번을 터뜨리셨대요. 이건 내 탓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얘 모자 뿔 났나 본데, 머리에? 마일링 체크해야 될까? 솔직히 하나만 가도 이득이지 뭐. 이거 하나만 가도 행복해 하실 거잖아요. 그, 그쵸? 그쵸? 행복해 하실 거죠? 행복해 하실 거죠? 빨리 대답해. 빨리 대답해. 행복해 하실 거죠? 이거 저희 이거 딱 하나 가는 거예요. 갈게요.
아이고. 아, 끝! 우리 또 이 짓을 또 반복할 순 없잖아. 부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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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성 쓰냐고. 이십이 가자고? 진짜? 아, 후회 안 할 생각해봐요, 빨리. 빨리 일 분만 고민해봐요. 저는 진짜 누가 뭐래도 이십일 성 쓸 거거든요? 얼빠 이거 이십이 성 가는데 얼마나 좋은데. 봐봐. 올라가면요. 공격력 십육이에요. 공격력 십육이면요. 어, 좀 크네? 아, 좀 크, 아, 좀 크네, 십육은? 가, 간다? 제가 장갑, 아케인 장갑 원투에 보냈거든요? 한, 하나도 안 터뜨리고. 제 기억이 맞으면. 제 기운 나눠드릴게요. 제 기운 넣는 중. 나 길돈 있는데, 야, 잘, 잘 좀 해봐라, 야. 야. 아유. 아이. 제 기운 나눠드릴게요. 아, 나 모른다. 아, 난 모르겠다. 무슨 일이 있었나. 아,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근데 그냥 한번 여기 한번 가보고 싶네. 그냥 여기가. 여기 좀 이쁘던데, 맵이, 그죠? 아, 맵 이쁘다. 맵 구경 좀 하러 왔습니다. 어, 다들. 어... 네. 열두 개. 아, 여기 아니네. <laughs> 아, 여기 아니네. <laughs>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아, 나 얼굴 너무 빨개서 죄송합니다.
짜잘한 메이플 팁. 아케인 장비는 레헬룬, 에스페라에서 교환 가능한데 두 곳에서 교환하는 아케인 장비 종류가 다르다. 레헬룬은 무기, 신발, 장갑, 망토이고 에스페라는 무기, 한벌옷, 모자, 견장이다. 장갑은 레헬룬인데 에스페라 코인으로 바꾼 상황이다.
그러니까 간장 먼저 하자. 죄송, 죄송. 아, 아씨, 이걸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그래도 서순이 잘못됐지만, 서순은 잘못됐지만, 결과는. 어, 재밌었으면 오케이지. 그동안 재밌으셨다면, 행복했다면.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에요. 잠깐만, 십칠 성만 보내야겠는데? 아, 잠깐만, 십칠 성만 보내야겠다. 어떡해. 잠깐만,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보냈다. 아, 돈이 없는. 일억이나 들어? 제, 계획하고 와요. 안녕. 아, 자, 다음 분. <laughs> 아, 외모 비하가 아니라 생긴 게 좀. 아, 아, 머리는 꼬라지가 왜 이래? 이런 거 어디서 났어요? 이런 머리는 도대체 어디서 나는겨? 예쁘게 꾸며서 안 된 걸 수도 있으니까 그냥 해보자고요. <laughs> 진짜. 자, 이분은 카루상이를 이십일로 보내고 마이링도 가고 동의도 가고 얼장을 한 다음에 스토드를 해달라. 네, 위에서부터 해달라 했었으니까 십칠 카룻을 먼저 하면 되네요. M 사운드 안 들려요? 아, 들리잖아요. 거짓말. 안 들릴 리가 없는데? 이쁘군? 뚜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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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일단 카루탄 아까 그분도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요, 일단은 자, 상이에요. <laughs> 진짜. 아니 진짜 이분은 코디는 진짜 아무 관심도 없고 무조건 <laughs> 세야 되나봐. 아, 그래요. 이렇게 저렇게 즐기는 분이 있는 거죠. 음. 이거는 터질 때까지. 아, 좀, 아이, 죄송. 아이고. 아, 아, 진짜 무서워. 진짜 이런 거 나 말이 안 된다. 진짜 어떡해. 벌써 이게 또 터지면 진짜 말도 안 돼. 어? <laughs> 좀 확률 낮은 게 제가 좀 조금 아주 조금 잘 되는 편인데. 아, 할머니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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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땡 이십이 성? 이십이 성? 아, 스타 캐치 안 했었네. 아, 죄송. 이십이 성? 스타! 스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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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드렸다. 아, 이십일 성. 아, 다행이다.
아, 근데 역시 스트레이트가 맞다, 그죠? 진짜 한 번에 쫙 올라가는 게 그거 말고는 답이 없다. 안 남겨도 괜찮다고요? <clears throat> 아, 아우, 어? 아, 이러면은 아, 여기가 칠 퍼센트예요? 아, 아, 나 성공! 성공! 성공 화이팅! 멋지다! 잘한다! 우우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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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보고 계셨어요? 아, 그래도 이득은 봐서 진짜 마음 편하다. 다행이다. 아, 행복하세요. 진짜 행복하세요. 알았죠? 일단은 지금은 좀 도미가 맛을 보고 있는 중 같아요. 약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약간 포켓몬에서도 넌 내 거야 하기 외치기 전에 약간 교감을 좀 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도미와 저의 커뮤니케이션. 난 지금 너한테 돈을 이만큼 써주고 있다. 그러니까 너는 믿고 이십일 성 오면 된다. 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중이거든요. 과연 넘어올지. 아이쿵. 나쁜 놈, 너는 그렇게 가서 좋냐? 예, 너는 일형이 돼서도 행복하지 못할 거다. 어, 잠깐만, 이거 흔적 넘기는데. 아, 에이, 모르겠다. 아, 안녕. 야, 너 좀 뭔가 때깔이 좋아 보인다. 야, 좀 멋진데? 어. 아, 근데 이분 너무 잘 가는데? 이렇게 되면? 혹시 운세 좀 보고 오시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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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아케는 좀, 그죠? 아, 도미였으면 난 이렇게 할 수 있어. 아, 아, 삼십 번 터진 모자 이십일 성 간 것만 해도 좀 이득 아닐까요? 사실 걘 진짜 저주 걸리는데 제가 저주를 풀어드렸잖아요. 어때요? 그럼요. 제가 그 저주 풀어주는 왕자마냥 이렇게 풀어드렸는데. 풀어드렸는데. 아, 저는 아직 안 했어요. 그럼 다시 끝내! 끝냈다. 아이쿠. 와, 됐다.